네, 여보세요?
네, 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네. 벌써 저희 최면 받은 지 꽤 오래 지났네요, 시간이.
네, 그러네요.
그쵸? 네. 그런데도 좀 아쉽게도 살짝 좀 불안한 게 있으시다고 하셔가지고.
네. 아, 네. 그게 좀 있긴 해요.
그러면 저한테 예전에 최면 받았을 때가 예를 들어 불안이 100 점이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한 몇 점 정도 되실까요?
네. 네. 지금 한 3, 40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3? 30에 가까울까요? 40에 가까울까요?
딱 중간 35? 네, 40 정도로.
오,
네. 네.
35에서 40 딱 그 정도 되는 것 같다라는 거네요.
네. 네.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른 게 그냥 행복한 그런 생각을 하면 또 없어지고 막 그러거든요.
아, 네네. 네네.
그리고 이제 미래에 대한 그런 불안감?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.
음,
그런데 뭐, 네, 버틸만 해서 <laughs>
음, 그 약도 계속 드시고 계세요, 혹시?
먹고 있는데 줄이고 있어요.
음,
용량을 점차 줄여 나가려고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 네.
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, 그때 당시에는 예를 들어 뭐, 6개의 요인이 있는데, 4개밖에 못 떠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네네.
네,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도 그렇게 말씀드렸었지만, 웬만해서는 그 나머지 40들도 없애시는 게 사실은 좋기는 하거든요.
네. 아, 그쵸.
그래도 다행히도 다른 정신과나 아니면은 뭐 그런 데에서 약 받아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좀 효과가 느껴지실까요?
네. 그쵸, 그쵸. 네네네. 정말 큰 도움을 받았죠.
그래도 그게 정말 다행이네요.
네.
<laughs>
네네. 정말 그때는 뒤통수가 아픈 그 정도로 불안이 너무 심하고 막 몸이 모두 긴장돼 있고 했는데 그때 이후로는 그래도 점점 사라지면서 좀 불안한 그런 게 없어진 것 같아요. 머리 아픈 것도 좀 없고. 네네. 그래서 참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아, 네.
진짜로.
그래도 저희가 지금 두 번 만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.
네네.
네. 그래서 아마 세 번째 하시면은 아마 이 스피드면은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더 하시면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
음, 네. 네. 맞아요.
네네.
네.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. 그래서 제가 여유가 생기면 예약을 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저 또 여유가 생기면 진짜 바로 예약 잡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